안녕하십니까. 조금 전 제신다 아던 총리가 발표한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클랜드 지역은 사 단계 경보를 오는 이십일 일 밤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나머지 전 지역은 현재 이 단계 경보를 일주일 더 유지합니다. 다음 주 월요일 구월 이십일에 경보 단계 변경에 대한 내용을 발표하기로 했습니다. 아직 백신 접종을 받지 않으신 분은 서둘러 접종 받으시기 바랍니다. 구월 십삼일 오늘 신규 감염자는 서른세 명입니다. 모두 오클랜드에서 나왔습니다. 지난 토요일에는 스물세 명, 그리고 어제는 스무 명이었습니다만은 오늘은 서른세 명으로 불어났습니다. 스물한 명의 병원 치료를 받고 있는데 네 명은 중환자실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체 감염자는 구백오십오 명입니다. 이 중에 이십칠 명은 감염 원인을 알 수 없습니다. 존스 홉킨스 대학의 아메시 아달자 교수는 바이러스가 앞으로 십 년에서 이십 년 동안 여전히 존재할 가능성이 있다고 말하고 뉴질랜드와 호주에서 채택된 접근 방식에 자신은 동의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아달자 교수는 뉴질랜드가 국경을 개방할 때마다 감염자는 들어올 것이라고 말하고 신속한 검사가 가능하고 백신이 제공되는 상황에서 이러한 뉴질랜드 접근법은 잘못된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뉴사우스웨일스 대학의 역학 교수인 메리 루이스 맥로스는 뉴질랜드 정부가 오클랜드 경계선을 넘어서 여행해야 하는 트럭 운전자 같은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바이러스 검사 프로그램에 항원 테스트를 추가해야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교수는 신속한 항원 검사가 저렴하고 결과가 약 십 분 내지 십오 분이면 나온다고 말했습니다. 뉴사우스웨일스주의 수도인 시드니는 델타 변종 바이러스가 번지면서 지난 칠월부터 록다운에 들어가 있습니다. 뉴사우스웨일스주 정부는 지난주 성인의 칠십 퍼센트가 이 차 백신 접종을 받으면 록다운을 해제하기로 했습니다. 뉴사우스웨일스에서는 성인 중 거의 사십삼 퍼센트가 이 차 예방접종을 받았고 칠십오 퍼센트가 일 차 접종을 받았는데 다음 달이면 록다운을 해제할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클랜드 지역은 사 단계 경보를 오는 이십일 일 밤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일주일 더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전 지역은 현재 이 단계 경보를 일주일 더 연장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상한 대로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 구월 이십일에 경보 단계 변경에 대한 내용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아직 백신 접종을 받지 않으신 분은 서둘러 접종받으시기 바랍니다. 구월 십삼일 오늘 신규 감염자는 서른세 명입니다. 모두 오클랜드에서 나왔습니다. 뉴스 속보였습니다.